그 사람 얘기는 그거예요. 제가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마약 사업을 했고
예.
제가 그걸 막아줬다 이거잖아요.
좀 봐줬다.
처음엔 봐주다가
아무런 근거가 없어요.
예, 예.
뒤에는 또 사이가 틀어졌다.
사이 멀어져서 어떻게 됐다.
아니
<laughs>
예.
틀어졌는데 뭐 그거 하면서 심지어 뭐 그거 가지고 계엄자가 뭐 모았다 이런 얘기도 뭐 나오고 그러던데 그냥 들어도 웃음 나오잖아요.
예, 예. 어,
그런데 그런 얘기들을 하는 걸 그냥 정적을 한번 긁어보려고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그걸 직접 물은 거예요. 근데 물었으면 자기가 책임져야죠. 왜 한마디 얘기가 없습니까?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은 백해룡이 말하는 망상의 뒷배이자 보증인이에요. 자, 예를 들어 봅시다. 거기다가 수사권을 탁 줬죠. 하라고 했죠.
네.
실제로 칼을 줬죠. 그리고 수사 전결권이라는 걸 줬잖아요. 자, 예를 들어서 어떤 망상병에 걸린 아주 아픈 사람이 있어요. 그 사람은 모든 사람이 나를 죽이려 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고 치죠. 흔하게 있잖아요. 그 사람한테 어떤 사람이 칼을 손에 딱 쥐어줘요. 칼과 총을 쥐어줘요.
음,
그럼 그 사람이 묻지마 살인이나 묻지마 총질을 하겠죠? 그래서 살인이 일어나거나 상해가 나면 그 책임을 누가 져야 되는 겁니까?
준 사람이 줘야 된다.
칼과 총을 쥐어준 사람이 져야 되는 거예요. 여기서는 이재명 대통령입니다. 저는 여기서 이재명 대통령이 도망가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. 본인이 시작한.